어떤 건 막 일 점 오 룸, 어떤 건 막 원룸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왜 이 금액이 차이가 나는지 생각해 본 적 있어요? 바로 계약하고 싶은 그런 컨디션이죠. 왜 화장실을 이렇게 만드는 거죠?
현실적으로 대출 나와야 살지. 뭐 대출 안 나오면 현금 일억 삼천 들고 있는 사람이 어딨어, 사회 초년생.
청년들이, 그치. 이것도 싼 거예요. <laughs>
오늘은 어떤 방을 보여주실 건가요?
자, 오늘은 이제 일억 초반대의 전세집을 한번 보러 갈 거거든요.
일억 초반대 전셋집?
네.
흔하잖아요.
아, 근데 이제 일억 삼천의 전셋집이 막 광고를 보면은 어떤 건 막 일 점 오 룸, 어떤 건 막 원룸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그쵸.
그쵸? 그러면 왜 이 금액이 차이가 나는지 생각해 본 적 있어요?
그냥 부동산마다 좋은 물건을 가지고 있거나 <laughs> 안 좋은 물건을 가지고 있거나 그 차이 아니에요?
응. 에이, 아니지. 일억 삼천에 대출이 되는 방과 대출이 안 되는 방의 차이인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특방맨이 실제로 일억 초반, 일억 삼천에 거래되는 물건을 보여드릴 건데 대출이 되는 거 하나, 안 되는 거 하나 보시면서 아, 이 정도의 시세 차이가 나는구나 좀 이제 아실 수 있도록 오늘 한번 방을 보려고 해요.
알겠습니다. 그럼 어쨌든 똑같은 가격에 방 두 개를 보는 거죠?
네, 그래서 오늘은 먼저 대출이 안 되는 방을 보러 갈 거예요. 광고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어, 그럼 빨리 보여주세요.
가시죠. 짜자자자자자. 첫 번째 방이 이제 대출이 안 되는 일억 삼천짜리 집을 봤거든요.
원룸 원거실이네요?
네, 보통 이제 대출이 되지 않는 일억 삼, 사천대 금액의 전세는 이런 식으로 거실 하나, 방 하나 이런 느낌으로 방이 나옵니다. 누가 봐도 일억 초반에 이게 대출이 된다고 하면 바로 계약하고 싶은 그런 컨디션이죠. 하지만 현실은 계약이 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대출이 안 나오기 때문에 부모님 지원이나 혹은 모아두신 현금으로만 들어갈 수 있는 집이기 때문이에요.
거실도 소파 티비 사이즈가 충분히 나오는 것 같은데요.
그쵸. 이쪽에 티비, 이쪽에 소파를 둔다고 하면은 이제 거실의 개념이 생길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집은 지금 냉장고, 전자레인지, 싱크대랑 인덕션, 그 다음에 세탁기까지 옵션으로 들어가 있어요.
오, 풀옵션.
네, 그리고 여기 사장님은 엘지가 아니라 삼성 좋아해.
다 삼성이네요.
다 삼성이야. <laughs> 삼성 좋아하시고, 그 다음에 좀 이렇게 은은한 무드등까지. 거실은 또 통창이에요. 거실 창을 열어보면은 답답하지 않게 이렇게 창문이 이렇게 되어 있고,
근데 이 거실에 에어컨이 없네요.
일 점 오 룸이 보통 거실에 하나 방 하나 있는 경우도 있지만 요건 사실 일 점 오 룸에서 사이즈를 굳이 매긴다고 하면 중간 정도 되는 일 점 오 룸 크기거든요. 근데 보통 거실 하나 방 하나 들어가는 거는 좀 대형 일 점 오 룸 있죠. 거실도 진짜 방보다 크고 방도 엄청 큰 그런 방? <laughs> 그런 방이 거실에 방 들어가고요.
음. 네.
방을 한번 볼게요.
네.
방도 들어오시면은 무드 있게 무드등, 내가 아침에 일어났을 때 나의 못생긴 얼굴을 볼 수 있는 거울이 여기 있습니다.
어, 거울까지 옵션.
네, 그래서 이제 뭐 화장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다 화장품을 하나씩 놓으면 좋겠죠? 이렇게까지. 와, 넓잖아요. 혼자 사시는 분들에게 가장 필요한 수납장 꽉 차 있습니다.
오, 근데 확실히 수납이 좋긴 하다, 여기.
수납이 꽉 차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옷이 아무리 많으셔도 이렇게 골고루 종류별로 수납장이 있기 때문에 부족하지 않다.
음.
화장실도 보시면은 자, 화장실도 넓어요. 여기도 내가 이해할 수 없는 화장실 중에 하나야. 왜 샤워기 헤드 옆에 변기가 있는가?
어, 도대체 왜? 아, 물 다 튀길 거 아니야.
<laughs> 왜 이렇게 만드는? 아시는 분 댓글 좀 달아주세요. 왜 화장실을 이렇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샤워할 때 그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변기 청소도 같이 된다.
아.
근데 화장실 일단 넓어서 좋아요. 일반 원룸에 비해서.
음.
화장실마저도 정말 좋은 방이라고 할 수 있죠.
음. 이것도 옵션이에요? 이 열쇠고리?
아, 열쇠는 뭐 어디에 쓰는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 요거는 주는 것 같지는 않고요. 이제 이렇게 걸 수 있는 공간은 다 옵션으로 주시는 거예요.
아, 그래요?
네.
이 거울이랑 그러면 이 붙어있는 어, 이거 좀 센스 있다.
네, 다 옵션이에요. 임대인분이 여기도 배우신 임대인분이셔. 어.
아, 근데 이 정도 사이즈면 혼자 살기 충분한데 대출이 안 나와서 그렇지 현금만 있으면 나는 차라리 여기 들어.
그쵸. 음. 하, 서울에서 이게 대출 나왔잖아? 아니, 서울에 집 없다는 얘기 안 하지. 근데 여기는 대출이 안 나오기 때문에 일억 삼천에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거고요. 이제 우리가 대출 가능한 우리 청년분들이 받으실 수 있는 버팀목 대출 집을 보러 갈 거거든요. 어떻게 좀 컨디션 차이가 나는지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
빨리 보여주세요. 현실적으로 대출 나와야 살지. 이거 대출 안 나오면 현금 일억 삼천 들고 있는 사람이 어딨어, 사회.
청년들이, 그치, 맞아, 우리 쭈피디 말이 맞기 때문에. 근데 이제 우리 사회초년생분들이 말이야, 방을 처음 구하시는 분들은 이게 대출이 되고 안 되고를 잘 알 수가 없어. 그냥 좋은 방에다 문의를 넣는 거야. 그래가지고 가서 다시 원룸만 봐. 아, 너무 슬프잖아. 그래서 그냥 지금 이 특방맨이 바로 시세교육 들어갑니다.
교육시켜주세요.
가시죠. 두 번째 방에 왔어요.
어, 특방맨, 근데 채광은 좋은데 <laughs> 사이즈가 반토막이긴 하네요.
네. 네. 이제 여기는 주방 분리형 원룸이라고 하는데요. 주방만 분리되어 있는 원룸이라고 보시면 돼요.
들어오자마자 궁금했던 건데 이 창문 왜 이래요?
네. 아, 요거 약간 서비스 서비스 서비스로 주시는 거고, 창문은 사실 여기에 이 쏟아져 내리는 채광만 봐도 충분하다.
음,
네, 저기 봐봐요. 쏟아져 내리죠? 침대가 충분히 들어가고 여기에 책상까지 두고도 의자까지 둘 수 있는 길이거든요. 생각보다 작지 않아요.
네.
제가 오늘 우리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막 그냥 쓰잘데기 없는 방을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 일억 삼천에 대출 가능한 방 중에서도 좀 좋은 방을 가져와 봤거든요. 음.
근데 아까 집에 비해서 확실히 특색은 없는데 거실이 없고 수납이 이거 한 칸이네요.
네. 이게 현실이야. 대출 가능하고 일억 삼천의 현실이야. 근데 있을 건 다 있잖아? 옷장 있지, 책상 있지, 냉장고가 있고 전자레인지가 있는데 혼종이지. 엘지랑 삼성 섞여있지. <laughs> 세탁기도 엘지. 이게 뭐 사실 오늘 대출 안 되고 되고의 특집이랑 삼성이랑 엘지 비교하는 거 아닙니다.
아까 집은 진짜 소파랑 티비도 놓을 수 있고 그 붙박이장도 몇 칸이나 있어가지고 옷 같은 것도 실컷 놓을 수 있는데 거기는 진짜 그런 게 좀 아쉽긴 하네요.
네. 네.
같은 가격인데.
그래도 시청자분들이 이제 방을 구하시는 입장이라고 하면요, 아마 이런 상황을 많이 겪을 거예요. 나는 일 점 오 룸 거실이 하나 있고 방이 하나 있고 또 거기에 내가 소파 티비를 놓고 살아야지 하고 부동산을 방문을 하잖아요. 오면 다 대출 안 돼. 어, 그래서 이렇게 실제로 보는 방들은 분리형 원룸이거나 오픈형 원룸이 일억 초반은 대부분이다.
아,
여기서 이제 보통 반전세를 끼셔가지고 일 점 오 룸을 가시거나 아니면 일 점 오 룸에 대한 좀 로망을 접고 이제 이렇게 분리형 원룸으로 계약을 하시거나 두 가지로 나뉘긴 하죠.
화장실도 뭐 그냥 딱 사이즈가 아까의, 아까의 삼분의 이?
네, <laughs> 화장실도 일반적인 원룸 화장실이죠. 사실 아까 내가 이런 거 보면은 변기가 가운데 있다고 투정된 게 오히려 <laughs> 과분했다.
사이즈.
어, 욕심이었다.
욕심이었다.
있는 게 어디냐라는 생각을 했었어야죠. 근데 여기도 똑같이 화장실 창문도 있습니다.
근데 특방맨, 대출 되는 집이랑 안 되는 집 둘 다 보여주셨는데 금액은 똑같은데 왜 이렇게 컨디션 차이가 나는 거예요?
네, 네, 네. 이제 그건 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는데, 이제 대출이 되는 방 같은 경우에는 사실 사회초년생분들이 현금 목돈을 많이 모으신 분들이 없잖아요. 그래서 현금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현금방을 구하는 수요보다 현금이 적게 있고 대출을 이용하셔서 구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기 때문에 대출 가능한 방은 수요가 많으면은 당연히 금액이 올라가 있죠.
음, 아,
어. 근데 현금방은 아무래도 부모님 지원이거나 아니면 정말 돈을 잘 벌으셔서 현금을 잘 모아주신, 아무래도 대출을 받으시는 분들보다는 비교적 적은 수가 현금방을 구해서 시세가 내려간다. 이제 대출 가능한 방보다는 적다라고 할 수 있죠.
대출은 무조건 필수니까 그냥 현실적으로 볼 수 있는 일억 초반대 방은 딱 이 정도라고 보면 되겠네요.
그쵸? 응. 이것도 싼 거예요. <laughs> 이것도 큰 편이에요.
아,
보통은 침대 하나 들어가면 거의 끝납니다. 대출이 되는 방이랑 안 되는 방을 보여드렸는데, 이 영상의 사실 목적은요, 우리 사회 초년생분들이 이제 방을 처음 구하고 아니면 전세를 처음 구하시는 분들이 방을 볼 때 아무래도 플랫폼 통해서 보기 때문에 이게 대출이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잘 알 수가 없어요. 어, 내가 사실 이 정도 예산이면 이 정도 구할 수 있겠지 하고 갔다가 실망을 하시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실망하지 마시라고, 아니면 좀 미리 시세에 대해서 좀 아시라고 오늘 이 영상을 촬영하게 됐고요. 전셋집 구하시는 분들이 사실 좀 허위 매물에 속지 않고 아무래도 현명하게 참고하셔가지고 좋은 방을 구하는 데 도움이 되는 그런 영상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저 빛.
지금까지 특방맨이었습니다. 안녕.
안녕.